최근 청송군은 지난 한 해 사백삼십만여 명의 관광객이 찾았다고 발표했습니다. 연평균 이백만 명 안팎이던 관광객이 일 년 만에 배 이상 는 거여서 주위에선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이었습니다. 하지만 청송군은 오히려 더 정확한 수치라는 입장입니다. 한 이동통신회사에 의뢰해 일 년 동안 방문한 전체 외지인들을 파악한 이른바 빅데이터 자료이기 때문에 특정 며칠 동안 몇몇 관광지 방문객들을 기초로 추산한 기존 관광객 수치보다 정확도가 높다는 설명입니다. 또 신용카드 회사의 빅데이터 자료도 함께 확보해 연령별, 월별, 지역별 관광 선호나 소비 행태까지 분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.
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다양한 계층의 관광객 유입을 위한 새로운 관광정책 개발에 활용할 계획입니다.
영덕군도 지난해 이동통신회사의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해 상주 영덕 간 고속도로 개통 후 관광객 변화를 살펴봤고, 안동시도 씨씨티비 빅데이터로 전통시장의 소비 성향을 분석했습니다. 경상북도는 지난달 이태식 도의원의 발의로 전국 광역단체로는 일곱 번째로 빅데이터 관련 조례를 만들었습니다.
경상북도는 관광 활성화나 전통시장 상권 분석 등 시군 특성에 맞는 빅데이터 활용 계획을 수립하여 스마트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.
인공지능, 사물인터넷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의 삼 대 자원인 빅데이터. 하지만 아직 대부분 자치단체에선 관련 예산조차 제대로 확보하지 않아 행정 분야에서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한 관심과 의지가 필요해 보입니다. TBC 양병운입니다.